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던 사람들이 당신의 가치를 깨닫기 시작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친절하려고 애쓰고 최선을 다했지만 그 노력은 결코 인정받지 못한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만약 제가 그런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전략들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 전략들은 당신이 소리치거나 관심을 구걸하거나 스스로를 바꿀 필요 없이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오늘은 당신을 무시하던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그들이 당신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여덟 가지 변혁적인 행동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특히 일곱 번째 행동은 당신을 과소평가하던 사람들의 반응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전략들 속으로 깊이 들어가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해방되는 방법을 배우고 그들에게 당신의 영향력을 각인시키는 과정을 시작해봅시다. 일. 조용히 거리 두기. 첫 번째 단계는 전략적 거리 두기입니다. 이 과정은 충돌 없이 조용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당신이 항상 곁에 머물지 않을 때 그들은 당신의 부재를 느끼고 그동안 소홀히 여겼던 가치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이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거리를 두기 시작하면 그 기대는 무너지고 그들은 그동안 잃어버렸던 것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행동은 조종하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가치를 재정립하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당신은 내면적으로 더 강해집니다. 평온하고 자연스럽게 경계를 설정함으로써 이제 주도권이 당신에게 있음을 분명히 알릴 수 있습니다. 이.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기. 두 번째 전략은 자신의 성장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외모를 가꾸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자존감을 강화하고 꾸준히 발전해보세요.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이 변화하는 모습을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과소평가했던 만큼 당신이 두각을 나타내면 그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새로운 취미나 공부 또는 삶의 방식을 바꾸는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서 완전히 새롭게 변모한 당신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발전하는 당신은 더 이상 무시될 수 없으며 오히려 주목을 받게 됩니다. 당신을 무시하던 사람들은 당신이 다른 차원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할 것입니다. 삼. 변명하지 않기. 자신의 선택을 변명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이야기를 타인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의 변명을 듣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변명을 멈추는 순간 모든 것이 급격히 달라집니다. 침묵은 강력한 방어벽이 되어 당신의 선택이 더 이상 논의 대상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런 태도는 독립성과 자신감을 드러내며 당신을 통제하려 했던 사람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사. 에너지를 되찾아오기. 많은 경우 당신은 관계를 유지하거나 상대방을 만족시키기 위해 감정적으로 소모됩니다. 하지만 그 에너지를 자신에게 돌리기로 결심할 때 변화는 시작됩니다. 즉각적인 반응을 멈추고 인정받지 못하는 호의를 중단하며 당신에게 가치를 더하지 않는 의견을 무시하세요. 진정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프로젝트에 에너지를 쏟으면서 당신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과소평가했던 사람들에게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에너지원이 아님을 분명히 하게 됩니다. 오. 공유를 선택적으로 하기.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당신이 공유한 정보를 비판하거나 통제하는 데 사용합니다. 하지만 비밀스러운 태도로 바꾸면 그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당신의 모든 것을 알던 사람들이 갑자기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될 때 그들은 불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당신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공유할지 결정하는 힘은 해방감을 주며 그들에게는 당신의 삶에서 멀어진 자신을 인식하게 만듭니다. 육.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기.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이 언제나 그들을 우선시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신의 목표와 행복을 우선시하기 시작하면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합니다. 자신의 프로젝트와 목표, 그리고 삶의 즐거움에 집중하세요. 더 이상 자신을 희생하지 않겠다는 태도는 해방감을 가져다주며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의 인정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칠. 예상 밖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당신이 항상 같은 자리에 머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완전히 뒤집어 보세요. 새로운 프로젝트나 놀라운 기술에 도전하며 당신의 잠재력을 보여주세요. 이 행동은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을 과소평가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판단 실수를 깨닫고 당신이 얼마나 놀라운 가능성을 가진 사람인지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팔. 무관심을 연습하기. 무관심보다 상대를 더 당황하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더 이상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순간 당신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당신은 이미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무관심은 차가움이 아니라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에 신경 쓰지 않는 태도입니다. 상대가 당신의 고통이나 반응을 기대했다면 이제는 벽에 부딪힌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태도는 당신이 통제권을 되찾았고 더 이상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리를 내주지 않을 것임을 드러냅니다. 이 여덟 가지 행동은 당신의 태도와 당신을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입니다. 이 전략을 실천하면 당신은 자신을 강화하는 동시에 관계의 역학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가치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